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어, 주, 어, 십오일, 일월 십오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마음을 깨닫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사 어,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말씀입니다. 신명기 어, 육 장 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아, 말씀이 잘못 나갔는데 좀 고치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입니다.
네, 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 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내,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뭐, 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라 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신명기 육 장 십 절에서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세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하고 있습니다. 어, 신명기 말씀은 어, 총 세 편의 설교로 기록이 되어져 있다고 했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어, 광야 제이 세대들에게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어떻게 인도하셨는지에 대한 어, 이야기입니다. 어, 특별히 오늘 이 부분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내셔서 우리가 지금 여기에 살고 있는데, 그리고 앞으로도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갈 텐데 어떠한 스탠스를 가져야 하고 너희들은 거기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전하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어, 십 절부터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그 땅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바로 야곱 때까지 하나님은 그 약속의 땅을 반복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반드시 그 땅을 차지할 거고 반드시 그 땅에서 내가 너희들을 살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이 약속 그대로 그들은 광야 사십 년의 시간을 지나 이제 그 땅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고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들어갈 때에 그냥 아무것도 없이 맹목적으로 들어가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어, 무슨 거짓골로 들어가게 하신 것이 아니라 거기서 살 수 있는, 거주할 수 있는 상황과 환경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책임져 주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디로 가라고 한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그곳에서 함께 할 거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그 자리 그 위치에서 아무것도 없이 그냥 덩그러니 놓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과 마음은 그대로 아무것도 없이 여기서 뭘 시작할 수 있을까 싶은 마음으로 그곳을 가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예비해 놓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비하신다. 그래서 거기에 가는 것을 우리들이 두려워해야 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할 거고, 네가 파지 않아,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될 거고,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가 배불리 먹게 할 것이다. 어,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것, 어, 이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사랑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어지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시켜 가십니다. 어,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도해 오셨어요. 하나님의 자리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도해 오셨으면 하나님은 거기서 우리의 인생의 최고, 어, 최고의 것으로, 최선의 것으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왜? 인도해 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인도해 가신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 단순히 같이 가고 있다, 이런 개념도 있지만 왜 같이 가냐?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기에 완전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을 채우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안으시사 하나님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채워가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건 하나님이 채워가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그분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길에 두려워해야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분투하고 전, 어, 뭡니까, 도전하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심에 감사함으로 우리는 끊임없이 도전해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십이 절 보세요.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라고 얘기합니다. 모든 것이 허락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어서 내가 수고하고 심지도 않았던 것들을 내가 얻게 돼요. 그렇게 너희들이, 성경은 십일 절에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배불리 먹게 하실 그때에 십이 절에 바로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말아라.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교만이라고 하는 것, 인간의 교만이라고 하는 영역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생각보다 어, 그 교만의 깊이가 깊습니다. 생각보다 그 교만의 깊이가 넓습, 넓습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아, 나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바로 그때가 우리가 조심해야 할 타이밍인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하죠. 너희가 섰을 때, 바로 서 있을, 서 있다고 생각했을 그때가 조심해야 될 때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만할 필요가 없습니다. 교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자만과 교만이 어디서 오는가? 나도 모르게 와요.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아, 여기까지? 아, 요 정도는 괜찮겠지. 나 여기까지 했을 때 괜찮았어. 여러분, 그 괜찮은 것이 아닙니다. 내가 여기, 여기 신명기 오늘 육 장 십 절에서 여기 십, 어, 십, 십 절에서 십이 절, 십일 절까지, 십이 절까지 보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 그것이 괜찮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 내가 하지도 않았지만, 내가 간혹 하나님 앞에 불평도 내놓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것을 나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괜찮아 여기까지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괜찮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어주신 것이지 괜찮은 것이 아니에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건 큰 오산이고 오만일 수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이어서 갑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는 하나님을 잊지 말아라. 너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셨고 너가 힘들고 가난하고 헐벗었을 때 너에게 허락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채워주셨다는 것이 괜찮아가 아니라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시고 너를 보호하셨던 사실임을 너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께 은혜를 받고 자랍니다. 그리고 그 부모님께서 주신 은혜에 덧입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갑니다. 사회 초년생이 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어, 부모님께서 그래도 도와주시는 영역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받는 은혜가 괜찮아가 아니에요. 괜찮아가 아니에요. 어, 끝까지 그 부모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머리가 컸다, 자라났다, 이제 내 인생에 간섭할 필요 없다, 이런 식으로 우리들이 부모의 사랑을 매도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에 감격하듯 부모님의 사랑에도 감격하는 거예요. 바로 이와 같은 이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신 은혜가 괜찮아, 난 그전까지 괜찮았어 로 끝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여 그분의 사랑을 절대로 잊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십오, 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내 사면에 있는 백성들의 신들을 따르지 말고 너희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어, 하나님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하실까 두려워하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지역에 있었던 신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 있는 신들에게 너희들이 속지 마라. 그들을 섬기지 마라. 거기서 그거 섬기겠다고 하다가 너희들 멸절할까 두렵다. 그러니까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너가 그 하나님을 절대로 잊지 말라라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부분을 모세가 광야 이 세대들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건 우리 인생에도 우리의 삶에도 아주 중요한 영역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예수를 믿고 이 땅을 살아간다? 이거 상당히 중요한 말, 말씀이죠. 근데 예수를 믿, 믿다가 채워지는 은혜, 부어주시는 은혜, 하나님께서 적재적소에 나에게 말씀하셨던 그 은혜를 순식간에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왜 잃어버립니까? 내가 잘해서 잘된 줄 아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계속해서 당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 그 땅에 들어가서 거저 먹고 거저 얻고 거저 우물을 얻고 되는 그 모든 상황, 너 배불리 먹게 되었을 그때에 너 조심해야 된다. 그때가 아주 너가 신앙적으로 올바르게 서 있어야 할, 할 때이다. 힘들고 가난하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어, 그나마 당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배불려졌을 때 그때가 가장 힘든 거예요. 그때, 바로 그때가 넘어지는 타이밍이에요. 그때가 쓰러지는 타이밍인 거예요. 그때 우리가 조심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마음을 걷어찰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님이 함께 하심을 절대적으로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육 절 계속해서 시작합니다. 그것 그 어, 중간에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졌던 때가 있었죠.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켜라. 그들이 마사라고 하는 지역에서 하나님을 어, 시험했죠. 그죠? 거기에 있는 물이 쓰다. 이거 도대체 어떻게 마시냐? 어떻게 여기까지 우리를 이끌고 왔냐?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면서 열 가지 재앙으로 멋진 일, 기적, 기적들을 통해서 그들을 인도해 오셨건만 그 인도된 자리가 그 순간 쓴물이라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불평과 불만이 쏟아졌던 장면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순간의 불편함과 순간의 어, 불, 불평들이 쏟아져 나오는 어떤 순간이 있어요. 그때 우리의 입술로 해야 할 것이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말하면, 기도하지 않고 말하면, 어려운 상황을 기도하지 않고 말하면 그거는 불평이 돼요. 사람들과 의논하면 불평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쏟아내면 그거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불평을 쏟아내기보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십팔 절 십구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을 것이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았더라. 하나님의 말씀과 같았더라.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들이 순종하고 그 말씀에 반응하고 그 선한 일을 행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순종함으로 그 말씀을 올바르게 따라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해 오신다라면 그때에 바로 너희 자녀들이 너희 민족에 대해서, 우리 가족에 대해서, 우리 민족에 대해서 묻는 때가 있을 것이다. 이십 절 보세요. 후일에 내 아들이 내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궁금하지 않겠어요? 왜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는지? 이십일 절 너는 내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서 애굽에서, 애굽에서 바로의 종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 온 집에 베푸셨다.
그들에게 우리의 상황을 설명해 주라는 것입니다. 이건 뭐냐면 신앙 전수를 절대로 잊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셨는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셨었는지를 너희들 절대 잊으면 안 돼. 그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그 순간을 절대적으로 너희들의 추억으로만 간직하지 말고 자녀들에게도 이 사실을 알려서 그들이 어떠한 정체성과 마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신앙 전수를 꾸준히 해가야 돼. 꾸준히 해가지 않으면 결국 너희 때에 끝날 거야. 너희 자녀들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안 돼. 그러니까 꼭 설명해주고 교육해줘. 모세는 현재 그들의 삶뿐만이 아니라 그 다음 세대의 삶까지 책임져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우리가 경험한 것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우리들이 믿고 있는 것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신앙은 전수되어져야 돼요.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자녀들에게 이 신앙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에게 간증하십시오. 엄마가, 아빠가 나는 이랬어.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해 주셨어. 우리가 셀교회 모임 시간에 많은 것들을 나누지 않습니까? 요즘 아주 활성화된 셀교회 모임, 모임을 볼 수가 있는데 궁금증들을 나누고 삶에 어, 어, 어려웠던 애환들을 나누고 삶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던 기적들을 나누고 함께 하셨던 순간을 나누는 이 셀교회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나누면서 우리는 신앙 전수의 시간을 갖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셨었어. 나는 하나님 이렇게 도우셨었어. 이런 것들이 단순히 나의 추억이 아니라 함께 나누면 그의 추억이 되고 우리가 나누면 우리 공동체의 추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친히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때를 기대하고 바라보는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거저 얻을 때가 있습니다. 거저 얻다 보면 내가 한 줄 알아요. 거저 얻다 보면 괜찮은 줄 알아요. 그러나 괜찮다, 내가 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셨음을 우리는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또 이 사실을 나 혼자만 나누지 말고 주변 청년들과 공동체 함께 나누면서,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와 추억들을 함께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더 넓혀서는 나의 자녀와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소식을 함께 누리고 나눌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참 많은데 나는 거저받고 거저 얻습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간혹 착각합니다. 내가 잘해서 된 줄 알고, 내가 뭔가 된 줄 알고, 혹은 괜찮은 줄 알고. 하나님, 그러나 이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놓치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받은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셨음을 늘 입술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이 말씀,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과 은혜와 또 이런 삶의 추억들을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게 하시고, 특별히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나눌 수 있는 은혜와 환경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